머리 자체도 있잖아. 이렇게 긴데도 불구하고 여기가 이렇게 들리는 거야.
네.
이렇게 이렇게 뜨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맞아. 이렇게 뜨는 거야.
이렇게 얘처럼.
예, 뜨는 거야. 긴데도 불구하고 막 눈, 여기 보니까 이제 눈까지 덮는데도 불구하고 머리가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어. 어. 뭐 없어요, 가발?
이 정도? 이 정도? 이거? 이거?
네, 전체 뜨는 머리인데 앞머리도 이렇게 떠 있는 거예요.
응.
긴데도 불구하고.
긴데도 한 눈썹 밑에 눈까지 오는데도 다 이렇게 널빤지처럼 떠있단 말이죠.
예. 네. 네, 나 그래서 이 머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 싶더라고.
예. 옆머리도 다 떠있고.
다 떠 있고.
근데
근데 앞머리가 유난히 더 떠 보이더라고요. 말 생각은 없고 그냥 머리 커트만 이제 하러 온 사람인데 커트를 해줬을 때 뜨는 머리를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는 거지.
Slicing 같은 걸로 커트를 좀 해줘요.
아, 어떻게 해줘야 돼?
티닝을 치면 머리가 덮어지거든요. 머리가, 예, 티닝을 예를 들어서 앞머리가 이렇게 널빤지처럼 돼 있어.
덮어진다고? 네.
근데 얘를 뚝 잘랐으면 뭐예요? 사이드에서 보면 우리 단발머리로 보면 one length 같은 거잖아요. One length 단발머리, 턱단발 이런 거 하잖아요.
음,
하면은 이렇게 일자야. 이렇게 약간 뻗쳐 있어, 머리가.
네.
그럼 그걸 안으로 넣기 위해서 파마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할 거래. 안으로 넣기 위해서 티닝을 탁 쳤어. 그럼 밑에가 팍 커지거든요.
음.
예, 얘를 버티컬로 잡아갖고 티닝을 탁 치면 머리가 퍼져.
나 티닝 했네.
그러니까 퍼지잖아. 그러니까 더 어떻게 되냐면 얘 끝이 뻗쳐. 이렇게 티닝을 치면. Slicing이 안으로 이렇게 놓잖아요. 곡면으로. 이렇게 해서 버티컬로 이렇게 잡아서, 보이나? 버티컬로 잡아서 이렇게 치는 거지. 이렇게.
아,
그러면 안으로 이렇게 곡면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안으로 파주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잖아요. 예.
앞머리를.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 보통 너무 뜨는 머리는 핸드 드라이로 살짝 잡아가지고 보통 자기도 머리를 감고 나면 이렇게 널빤지처럼 되지 좀 돌아다니면 좀 깔아앉아요.
네. 근데 이렇게 좀 자르니까 있잖아요. 자르고 나서는 그게 그만큼은 아닌데, 그래도 이제 이렇게 어쨌든 그 뜨는 그 느낌이 있는 거예요. 머리 자체가. 이렇게 좀,
그만큼은 아니라는 거는 뿌리가 뜨는 게 아닌갑다, 맞죠?
왜요? 왜 뿌리가 뜨는 게
아이고?
왜냐하면 앞머리가 길었을 때 떴어.
아니에요? 응.
이렇게 떠 있었대.
이렇게 떠 있더라고요.
이거는 뜬다는 표현보다는 뻗친다는 표현이 맞는 거 아닐까요?
아, 뻗친다는 표현이요?
네, 뻗친다. 왜냐하면 얘가 떴어. 그럼 뿌리가 뜨면은 앞머리 자르잖아요.
예.
그럼 얘는 이렇게 떠요.
더 뜨지는 않지만, 그래도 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뜨지 않았다면 뿌리가 아니고 이 모발, 머리카락이 그 뻗치는 강도가 너무 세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어,
왜냐면 앞머리 뿌리 있잖아요. 앞머리 뿌리.
음.
앞머리 뿌리가 뜨면 앞머리를 자르면 무게 때문에 팍 올라가거든요.
너무 겁이 나니까 너무 짧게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도 어쨌든 뜨긴 뜨더라고.
뭐가 됐어요? 그러니까 여기 포인트는 뭐냐면 뿌리가 뜨는 것인가, 아니 앞머리가 뻗치는 것인가.
예.
그러니까 직선의 강도가 강한 사람인가, 이 뿌리 각도가 높은 사람인지 강한 사람인지 그걸 파악해야 돼요.
아. 그래서 오늘 어쨌든 이렇게 막 그거 할 때 드라이 막 이럴 때 앞머리 좀 막 이렇게 약간 좀 있잖아.
예.
바람을 좀 많이 주면서 좀 누르라고 있잖아.
네. 예, 예.
그런 식으로 막 이렇게 했었거든요.
예, 그거 잘했어요. 근데 뜨는 사람은 일단 머리를 자를 때 있잖아요. 제일 중요한 건 머리를 떠 있으면 머리 형태를 잡을 수가 없잖아.
음, 음,
이게 무슨 머리인지를 모르잖아요. 그래서 떠 있는 사람들은 쌤 얘기한 것처럼 핸드 드라이로 머리를 약간 죽여놓고 머리를 자르는 게 좋아요. 근데 왜 그러냐면 고객도 어느 정도는 죽이고 다녀요.
음.
그러고 고객도 이 중력 때문에 걸어 다니잖아요.
아, 그래요.
그럼 약간 죽어요.
어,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면 자기가 19년 동안 그 머리를 있었잖아.
음, 음, 음.
근데 한 번도 안 뜬 적이 없을 거예요.
내가 잘라서 그 머리가 뜬 게 아니니까 별로.
살면서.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떻게 잘 자른다 해갖고 그 머리가 막 극단적으로 붓고 이렇진 않아요.
이제 붙진 않지만 더 뜨지 않게는
그거는 슬라이싱이라든가 뭐 이런 기법을 이용해서 예, 하는 방법은 있지만 그거는 이제 뭐 예를 들면은 고객이 다 알고 있고 고객의 머리도 원래 그런 머리인데 안 뜨게 자를 수는 없지.
그런 걸 이제 하면 된다고.
덜 뜨게 자를 수는 있겠지만 뭐 덜 뜨게 자르는 방법은 슬라이싱.
시술로 뽑아야지, 시술로.
그렇죠. 보통 그거는 시술이지. 본인이 몰라서 아직 파마에 대한 뭐 그 약간 안 좋은 인식이 있던가 그래서 그렇겠지. 앞머리가 떠. 그러면 앞머리 숱도 많아. 그러면 슬라이싱으로 약간 부피를 줄일 수 있다. 하지만 고객도 안다. 자기 뜨는 거. 그럼 걱정 안 해.